블라인드를 셀프 설치하고 싶으시다고요? 블라인드 설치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고 싶다면 지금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블입니다. 블라인드 많이 할 게 아니고 한두 개만 할 건데 사람 부르긴 좀 부담스럽고 셀프 설치를 하고 싶은데 손재주가 없어서 엄두가 안 나신다고요? 혹은 주문한 제품이 도착을 했는데 설치 방법을 몰라서 아직도 창고에 처박아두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블라인드 설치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악기를 배워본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어느 정도 살짝 흉내만 내는 건 그리 어렵지 않잖아요. 블라인드나 커튼도 마찬가지로 딥하게 들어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한 세계가 있지만 간단히 실측해서 한두 창 설치하시는 것은 누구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커튼박스, 즉 천장에 설치하실지 아니면 샤시, 벽부형으로 설치하실지만 잘 보시면 됩니다. 제품 구성품 먼저 확인 후에 아주 간단한 설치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트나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대부분 이런 구성품으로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블라인드. 네, 이건 당연히 와야겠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브라켓. 가로가 좀 작으면 이렇게 두 개가 오고 가로가 좀 큰 걸 주문하실 경우는 세 개가 올 겁니다. 그럼 이에 따라서 발코니 설치할 경우 필요한 이 기역자 브라켓도 같은 수로 오게 됩니다. 발코니 설치 시 이 기역자에 브라켓을 끼운 뒤 구십 도로 꺾으시면 이렇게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요즘 대부분 손잡이가 많이 튀어나와 있으므로 이렇게 벽 쪽에서 많이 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브라켓에 블라인드 설치하실 경우는 뒤에를 먼저 걸고 위쪽을 거시면 딸깍 하는 소리가 납니다. 브라켓이 먼저 설치가 되어 있다면 뒤쪽을 먼저 걸고 위로 올리시면 딸깍 하고 채워집니다. 이것은 설치하실 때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피스. 피스 역시 브라켓과 같은 수로 올 거고요. 이렇게 끝이 뾰족한 건 나무용 피스고, 혹시 베란다가 철판 샤시로 되어 있으신 경우는 이렇게 끝이 날개가 달린 직결 피스를 꼭 주문하셔야 됩니다. 나무용, 철판용. 그렇다면 천장 커튼박스 설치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보시다시피 이 손잡이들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요. 실내에 설치하시든 베란다에 설치하시든 이럴 경우 같은 간격으로 거리를 띄어서 설치하는 게 중요한데, 이럴 경우 자나 다른 걸로 힘들게 측정하지 마시고 같이 동봉돼서 온 이 브라켓으로 벽부터 손잡이 간격을 어느 정도 띄면 되는지 가늠을 한 뒤 설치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브라켓을 걸 때는 뒤쪽에 먼저 제품을 걸어준 뒤 위로 누르면 딸깍하고 소리가 납니다. 분해는 당연히 역순이겠죠? 분해하실 땐 여기 브라켓에 나와 있는 부분, 저희 업계 사람들끼리는 혓바닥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부분을 눌러주면 제품이 이렇게 탈락됩니다. 뒤쪽을 먼저 걸고 위로 올리면 딸깍. 참 쉽죠? 베란다 설치하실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벽 브라켓과 이 스냅을 결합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로로 넣고 돌리면 끝! 브라켓 두 개를 준비하시고 샤시에다 이 브라켓을 설치해 줍니다. 이렇게 벽 브라켓을 설치하셨을 경우는 뒤를 먼저 걸어주고 위로 그냥 올리지 마시고 위쪽에 브라켓을 잡아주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더욱 튼튼하게 설치가 됩니다. 어떠신가요? 블라인드 설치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천장 커튼박스에 설치할지 벽부형 베란다 샤시에 설치할지만 정하셔서 설치하시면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충전 드릴이 꼭 없다면 조금은 힘들긴 하지만 드라이버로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니까 손재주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가볍게 운동하는 셈치고 셀프 설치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라인드 두 개 설치하는데 피스 네 개만 조이시면 되거든요. 셀프 실측, 셀프 설치로 가정경제에 보탬이 되시면서 집을 예쁘게 꾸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쉬운 블라인드 설치를 알게 되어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전 다음번에 더욱 새로운 정보, 다양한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